베일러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이혼했을 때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들은 성인이 되었을 때 소위 사랑의 호르몬으로 불리는 옥시토신 수치가 부모가 결혼 생활을 유지한 사람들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옥시토신 호르몬 수치가 이렇게 낮은 것은 당연히 아이들의 애착 형성에 어려움을 초래할 수밖에 없죠. 옥시토신은 뇌에서 분비되어 출산이나 성관계, 모유수유, 심지어 연인과의 포옹과 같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방출됩니다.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옥시토신은 특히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어린 시절의 사회적인 행동과 정서적 애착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밝혀진 바 있죠. 연구에 따르면 어머니와 아이 사이의 스킨십이나 양육 과정에서의 상호작용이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시키고 이것은 아이의 정서적인 발달과 안정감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부모와 아이 사이의 밀착된 관계가 옥시토신 수준을 높일 수가 있으며 이것은 아이의 정서적 안정성 그리고 사회적 기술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비교 심리학 저널에 발표된 새로운 연구를 보게 되면 옥시토신, 성장기 경험 그리고 성인기 때 보여주는 인간관계 사이에는 높은 수준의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베일러 대학교 아동 및 가족학 교수인 마리아 보치아 교수의 말에 따르면 우리 사회의 이혼율이 증가하기 시작한 이래로 이혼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있어 왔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연구는 학업 성적과 같은 단기적인 영향이나 흔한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과 같은 장기적인 결과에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그리고 옥시토신은 이러한 행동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신경 호르몬이며 또한 옥시토신은 어린 시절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다양한 생활 스트레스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죠. 어렸을 적 부모의 이혼 경험은 기분장애 그리고 약물 남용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 두 가지는 옥시토신과 관련된 대표적인 행동장애입니다. 기분장애는 옥시토신 수준이 감소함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이미 알려져 있고 정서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환경에서 자기 조절 능력이 저하되고 이것은 약물 남용과 같은 문제 행동을 유발할 수가 있죠. 또한 부모의 이혼이나 혹은 사망과 같은 어린 시절의 경험은 청소년기 그리고 성인기의 우울증 및 불안과 관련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성인이 되었을 때 양육 태도 저하 그리고 자신의 자식에게 보여줘야 하는 부모로서의 감수성 및 따뜻함 감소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식의 잘못에 대한 과잉 반응과 훈육을 위한 처벌 사용 증가와도 관련이 있죠. 보치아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이혼을 경험한 사람들의 옥시토신 수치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상당히 낮았으며 여러 애착 측정에 대한 응답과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옥시토신 수치가 부모의 이혼에 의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으며 부모의 이혼을 경험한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다른 결과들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동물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조기 이혼이 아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한 가지 메커니즘은 옥시토신 활동의 억제일 수 있다고 합니다. 소변 샘플을 채취하여 옥시토신 농도를 분석한 최근 미국에서 실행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을 경험한 사람의 옥시토신 수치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상당히 낮았습니다. 중요한 건 연구에 참여한 사람들의 나이가 10대에서 60대까지 매우 다양했는데 앞서 제가 이야기한 결과가 전 연령대에 걸쳐 고루 나타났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릴 적 부모의 이혼이 남긴 상처는 좀처럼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추가 분석 결과 이들은 자기 부모들의 배려심이 약하고 자신들에게 무관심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아버지가 더 학대적이라고 평가했죠. 게다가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감이 떨어지고 친밀감 자체를 불편해하는 경향이 강했으며 인간관계에 대한 안정감이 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어릴 적 부모가 이혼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자신의 돌봄 스타일이 덜 민감하고 친밀하지 않다고 평가하기까지 했죠. 결혼한 부부가 살다 보면 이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결정할 때 본인들 스스로에게 가장 먼저 해야 할 질문은 바로 지금 우리가 이혼을 해도 어린 자녀에게 영향이 가진 않을까입니다. 이혼할 때 자녀의 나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어린 자녀는 부모의 이혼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불안감과 혼란을 겪을 수 있는 반면 청소년들은 사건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할 수는 있지만 이것이 그들에게 더 큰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